어, 안녕하세요. 그 구독자 여러분들, 그 뭐야, 이번에 찍을 강의는 어, 투스타 대처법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투스타를 잘 안 하긴 하는데 평소에 사람들이 그래도 뭐 간혹가다 한 번씩 당하는 경우가 있으면 짜증나죠. 이게 약간 그냥 농락, 농락당하다가 지는 느낌 나니까. 음. 일단은 투혼에서 일단 overlord는 정방향으로 날려줍니다. 정방향으로. 요새는 그리고 투스타를 그 뭐야 투햇을 대부분을 하기 때문에 일단 투햇 한 다음에 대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투햇을 하시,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자, 일단 투햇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딱히 설명드릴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이러, 여기서 이제 그냥 집중하셔가지고 일꾼 만져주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가 게임 시작이에요. 저그는 특히 저그는 일꾼을 잘 만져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여기서부터 이런 거 방향 같은 거 잘 맞춰주시고, 음, 자, 자, 열두 개까지 찍고 나가요. 열두 개까지 찍고, 열두 개까지 찍고 앞마당 해처리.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온 드론으로 서치. 여기까지는 다 똑같죠, 완전. 그 다음에 입구까지만, 입구까지만 보겠습니다. 입구까지만. 너무 깊이 들어가면은 마린에 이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깊이는 들어가면 안 돼요. 자, 풀가스 이 분, 이 분 오 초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거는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거 안 되면은 안 돼요. 자, 가서 서치 들어가서 볼게요. 가스를 지었나 안 지었나? 가스 지었죠. 이러면은 팩 종류라고 생각하면 되죠. 이러면 생각 안 하고 드론만 찍으시면 됩니다. 이러면 생각 안 하고 십사에 투링만 찍어주면 돼요. 십사에 자, 일꾼 세 마리 넣어주고, 이제 볼 거 없으니까 빠지는 거예요. 볼 거 없으니까. 이런 것도 일꾼 오는 거 보이면은 때려주면서 빠지면 좋은데, 이제 십사까지 찍은 다음에 여기서 투링은 빨리 찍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 왜냐하면은 상대방 command 타이밍을 봐야 되니까. 지금 command 타이밍을 못 보는 위치지 않습니까? 여기는 overlord 띄워놓고 볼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늦게 보거나 못 보고 빠지는 곳이기 때문에, 음. 이러면 십팔까지 드론 그냥 먼저 찍어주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자, 이러면서 ling 한 마리 붙이고 ling 한 마리 바로 뛸 거예요. command 타이밍 봐야 되니까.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나오는 드론으로 sunken 지어줄 거예요. 삼십 초쯤, 삼 분 삼십 초쯤 들어가죠. 자, 여기까지 하고, 자, ling 뛰어요. 일단 상대방 앞마당 command를 봐야 되니까 뛰어서 앞마당 command를, 앞마당 command가 없어. 자, 여기서 잠, 잠시 설명드리자면 이제 앞마당 command가 없잖아요. 이러면 이제 상대방 빌드를 이제 좁혀 볼 수가 있잖아요. 원래 보통 지금 이제 팩더블이라고, 팩더블을 만약에 시작했다고 하면은 여기 마린 한 마리 나와 있으면서 command가 이미 삼 분 한 이십 초 전쯤에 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미 한 조금 올라가고 있어야 되죠, command가. 근데 지금은 이제 command도 없고, 그러면 이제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상대방이 본진에서 원팩 원스타 vulture drop, 아니면은 투팩, 아니면은 투스타, 아니면 under command, 이제 그 정도로 이제 좁혀볼 수 있잖아요. 가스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 팩 종류는 확실하니까. 그러면 이제 앞마당 command가 없다. 그러면 이제 보통 어떤 대처가 제일 베스트 대처냐면은, 예전에는 이제 spire랑 hydra den을 같이 지어주는 빌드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hydra den보다는 burrow up 해주면서 앞마당 command가 없으면 이제 burrow up으로 상대방 이제 vulture drop이 와도 burrow로 숨어 있으면 효율적으로 막을 수 있죠. 그 다음에 투스타 와도 burrow 하면서 시간 벌면서 이제 효율적으로 막을 수 있고, 그렇게 하면서 삼 해처리를 좀 빨리 가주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요즘, 요즘 좀 대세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대처가, 근데 요즘 대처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히드라를 소수 뽑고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요즘 좀 트렌드를 반영을 하자면은 burrow up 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그럼 상대방이 앞마당이 없기 때문에 vulture drop, 투팩, 그 다음에 뭐, 뭐, 뭐 투스타 이 정도로 좁혀볼 수 있죠. 아시겠죠?
자, 이러면서 앞마당 command를 계속 지켜볼게요. 이러면은 burrow up을 <clears throat> 지금 바로 찍어주시면 돼요. 그냥 spire 올리면서 찍어주셔도 되고. 자, spire. 자, 이러면서 앞마당 가스 좀 빨리 파주고 overlord를 지금부터 좀 숨겨야 돼. overlord를 overlord를 좀 빼놔야 돼요, 지금부터. 벌써 vulture가 입구에 하나 와있죠. overlord가 그래도 좀 지금부터 이제 overlord를 뚫어야 돼요. 삼 hatchery는 조금 늦게 늘어날 겁니다, 지금. 자, 이러면은 이미 다 쬐죠. 이러면은 스파 삼백 절 주면 overlord 계속 뚫고 있으면 돼요. overlord는 잡히는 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지금 이제 구도 자체가 좀 잡히는 구도거든요. 이거는 토스한테 burrow로 막으려고 하는 순간부터. 그럼 over 네 개까지 찍을게요. 그냥 hatchery 안 찍고. 그래서 제가 히드라로 막는 게 요새 나쁘지 않다고 하는 게 이제 그런 것들 때문이죠. 자, burrow 되자마자 시야 확보할 수 있는데 여기 앞마당 이 command 함부로 못 가져가니까 그 다음에 이제 동선, 동선이 보이잖아요. 동선 보이는 곳에 이제 날아올 수 있는 곳에 overlord는 잡힐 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자, 동선 날아오는 곳에 여기 하나. 어. overlord 잡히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음. 원래 overlord 주면서 그냥 이렇게 한다 마인드거든. 자, 이제부터 이렇게 이걸 잘 박으시면 돼요. 어, 이제부터. 이제부터 안 털리면 돼. overlord 두 개는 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자, 자, 숨겼죠? 자, 이러면 overlord 미리 뚫어놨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지금 그렇게까지 막 트러블 안 걸리죠. 네 개 좀 많이 잡혔네, 이번에는. 근데 저거는 이제 좀 욕심일 수 있습니다, 저거는. 자, 오버소고 바로 찍을게요. 이제 빠지는 동선대로 따라가 주겠습니다, 이거는. 쟤는 살아가기 힘들지 않을까. 저거까지 잡는 건 좀 오바였어요, 지금. 자, 그래도 압박은 한번 가줄게요. 지금 cloaking 이제 돼 있을 거거든. 이런데 이제 몰래 overlord 숨겨놓은 거 이런 거 밀면서 좀 더 압박 심하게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두 마리를 잡아버렸으면은 이제 많이 좋아요. 음, 이러면 거의 변수 이제 없어졌다고 생각하면 되죠. 들이밀면서.
상대는 여기서 이제 보통 이제 어떤 식으로 해주냐면은, 이제 아까 이제 설명을 좀 더 못 드린 게 있는데, 만약에 원래 그 투스타인 거를 빨리 알면은 히드라도 괜찮습니다. 시작할 때 히드라도. 히드라도 시작할 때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뮤타를 선택을 했어요. 뮤타를 선택을 했으면 이건 어쩔 수 없이 컨싸움으로 가, 가야 되는 거거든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컨을 연구를, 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 patrol 컨이나 이런 거 이제 쓰기 좀 편하게 단축키 같은 거 바꿔가지고 이제 Q나 F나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상대방 투스타 할 때 컨 싸움 잘할 수 있게끔 그런 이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뮤탈, 지금은 이제 제가 레이스를 두 마리나 잡아서 이거는 크게 변수가 없어지는 건데, 레이스, 보통 이제 레이스를 못 잡는 경우가 커지니까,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십일 레이스까지 계속 찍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내가 이제 그때는 이제 컨 싸움이 될 수밖에 없어서 오버속업 찍은 상태에서 overlord 잘 데리고 다니면서 이제 spire up도 찍으면서 그런 식으로 쫓아가야 되거든요. 아시겠, 아시겠죠? 지금 오버 속업되자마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멀티를 먼 곳에다 먹어줄게요. 이 overlord 완성되자마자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일단 상대방 보니까 지금 바깥쪽으로 빠진 느낌이 없죠? 지금. 그러면 어디 쪽으로 시야를 가주는 게 좋을까? 여기랑 여기랑 이제 안 잡히니까 만나더라도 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일로 가주는 게 더 낫겠죠? 그럼 overlord 밀면서, 원래 그냥 맞고만 있어도 상대방이 와야 돼서 굳이 안 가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그래도 음. 그냥 빼주겠습니다. 이거 상대 그냥 맘에하면서 정면 오는 거거든. 이거는 그냥 lurker 적당히 넘어가주면서 하면 되는데, 상대방이 원래 레이스를 좀 더 적극적으로 써야 되는데 지금 적극적으로 안 쓰네요. 계속 써줘야 되거든 상대방. 이럴 때 burrow로 바로 숨어주시고요. 이렇게 잘못 오면은 꼬리 잡혀서 죽거든.
잘 숨겨서 빠져. 아직까지 안 빠졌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거 보이죠? burrow로 보고 있으니까 이런 거 따로 끊어주면 좋겠죠. 이래서 burrow가 좋은 거예요. 이래서 이런 거 이제 턴하는 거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본진으로 웬만하면 돌아갈 거니까. 이 동선 같은 것도 잘 따라다녀줘야 돼요. 동선 같은 것도. 제가 지금 방금 놓쳐가지고 좀 그랬는데 돌아오겠죠 이러면. 들어갈 만하죠. 터렛도 상대가 너무 많이 박았네요 이거는. 네, burrow는 이런 식으로 이제 가져가시는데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보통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지금 구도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삼 해처리를 빨리 펴주면 안 될 것 같아요. burrow 하면은. 그러니까 overlord가 잡히는 걸 감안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overlord 잡히는 걸 감안을 하시고 삼 해처리보다는 앞마당 가스 좀 빨리 파주시고, 그다음에 뮤탈 이제 투엠 뮤탈에서 주도권 잡으면서 이제 삼 해처리 피면서 삼 해처리는 좀 천천히 박으면서 하셔도 크게 상관없거든요. burrow로 막으려면 이렇게 하시고 overlord 좀 준다 마인드로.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이 뭐 뭐야 나는 burrow 말고 그냥 overlord도 잡히기 싫어 그냥 히드라 한 두 마리, 한 두 마리나 네 마리 정도 뽑겠다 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하시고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뮤탈 한번 찍어주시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투스타 잡기 편하실 거거든요. 일단 투스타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뭐 보충으로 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